네, 안녕하세요. 런던에서 발로 뛰는 정착 서비스를 하고 있는 알렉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학교는요, 여기 써닝데일 지역, 런던 북부 지역이죠. 한국인들이 많이 선호하는 지역, 저희 아이들도 다니고 있는 Saint Catherine of Siena라는 카톨릭 학교입니다. 카톨릭 학교에 뭐랄까 지원이 가능하신 분들은 엄청 선호하는 학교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아이들을 지금 사 년째 보내고 있는데 빠짐없이 좋은 장점이 되게 많은 학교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가 학교 건물이고, 이쪽은 작년에 학생들이 많을 때는 portable이라고 해가지고 이동식 컨테이너 같은 건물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사라지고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저 오른쪽은 아주 넓은 잔디 공원입니다. 이쪽은 써닝데일 거주 지역이고요. 이쪽이 학교 뒤쪽으로 가는 뭐라고 해야 되나, 운동장 아니면은 북미 학교의 그 흔한 잔디밭, 이런 것들이 되겠죠. 뒤쪽으로 좀 가보면은 학교 뒤쪽으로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한국 학교랑 비교하면 많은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날씨 참 좋죠? 이런 곳에서 학교를 다니는 저희 아이들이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럽습니다. 저희 아이를 픽업하러, 어, 저기 있네요. 그레이스! 그레이시! 네, 저기 저희 아이가 옵니다. 이렇게 아이를 여기서 픽업하는 게 굉장히 보람된다고 해야 되나요? 아이고, 아! 아빠 비디오 찍고 있어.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디엠이나 카톡 문자 주시고 또 좋은 영상으로 다른 학교들 소개시키는 영상 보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